개웃겨서 도티를 낳는다는데 웃겨서 과연 사람을 낳을 수 있을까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개소리냐고요. 웃다가 애를 임신하고 낳는 게 왜 이론상으로는 가능한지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남녀가 야스를 해야 애가 생깁니다. 웃다가 사람을 낳는다는 유행어에는 남녀도 나오지 않고 야스도 나오지 않습니다. 혼자서 그저 웃기만 했는데 혼자서 임신을 하고 애를 낳는다는 거죠. 이는 평범한 인간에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불가능한 얘기죠. 하지만 인간이긴 해도 몇 가지 조건만 충족된다면 웃다가 임신할 확률이 아예 영 퍼센트까지는 아닙니다. 자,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김근육이라는 이름의 여성이라고 칩시다. 근데 이 여성은 태아 시절 이란성 쌍둥이였던 겁니다. 그 쌍둥이를 요정이라는 이름의 남성이라고 칩시다. 근육이는 태아에서 아기가 되기까지 잘 자랐는데 그 쌍둥이인 요정이는 태아 과정에서 생식 요소만 발달하고 더 이상 아기로 발달하지 못해 근육 태아에게 흡수되어 기생태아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근육이만 출산된 거죠. 이건 한 명의 사람 같겠지만 사실 두 명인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사례가 실제로도 있습니다. 이를 인간 키메라라고 하죠. 물론 매우 드물어서 인류 역사상 관측된 것은 이백 명 정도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 인간 키메라 근육이는 이제 자라서 여성으로서 임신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됩니다. 근육이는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고 그 안에 기생하고 있는 요정이는 남성이므로 남성 호르몬이 분비하게 됩니다. 두 개의 호르몬 체계가 공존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기생태아의 호르몬 분비는 매우 매우 그 양이 적어서 실제로 모체에게 영향을 주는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개웃김이라는 포인트죠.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줄이고 도파민과 옥시토신을 분비시킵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의 정자 난자 분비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죠. 실제로 불임을 겪고 있는 여성들이 웃음 치료 프로그램을 통해 임신이 가능해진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개웃기다고 했으니까 진짜 개웃으면, 엄청 개웃으면 근육이의 난자와 요정이의 정자가 평소보다 많이 분비된다는 겁니다. 만약 요정이가 기생태아로 흡수될 때에 그 고환의 위치가 근육이의 난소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었다면 미세한 경로를 통해 정자가 난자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한 몸에서 생성된 정자와 난자는 면역체계가 자기 배아를 거부하기 때문에 서로 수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근육이와 요정이는 이란성 쌍둥이이기 때문에 그들의 정자와 난자는 서로 수정이 가능한 것이죠. 결과적으로 개웃었더니 임신을 하게 되고 십 개월 뒤 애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요정이라는 남성 기생태아를 몸속에 품고 산 여성 근육이는 야스 없이 오직 웃음만으로 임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웃다가 사람 낳음이라는 말이 아예 백 퍼센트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웃다가 임신을 한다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애 잘 낳아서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